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구 하이엔드 단지 어나드 범어 소개드립니다. 9m BC짜리 범어동 1번지의 50평대 이상 대형 평수로 이루어진 단지입니다. 17년 만에 대형 단지 신규 공급과 상위 1%를 위한 단지 어나드 범어입니다. 156의 1타입 60평 모델하우스 내부 영상입니다. 넓은 현관과 신발장, 주방으로 연결되는 서브키친이 있습니다. 서브키친에는 수납장 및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실에는 별도 수전이 설치되어 간단한 손빨래하기 좋습니다. 세탁실은 복도 쪽 문으로도 출입이 가능합니다. 인덕션, 싱크대가 추가 설치된 서브키친은 활용도가 높습니다. 메인 주방은 이탈리아 하이엔드 키친의 상징인 브랜드 다다 주방 가구와 수전은 독일 넘버원 브랜드 그로에를 사용했습니다. 인덕션, 오븐, 식기세척기 삼성전자 제품으로 모두 빌트인 제공됩니다. 대형 아일랜드와 수납장이 갖춰진 넓고 고급스러운 주방입니다. 어나드 범어는 모든 자재가 프리미엄 브랜드로 고급스러움은 기본인데요. 거실 아트 월도 이탈리아 명품 타일 브랜드 아틀라스 콩코드 제품입니다. 거실창에 스마트 커튼 전동 레일 설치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어나드 범어는 단지 내 생활을 편리하게 하는 서비스도 준비되는데요. 컨시어지 서비스로 가정식 delivery, housekeeping 및 홈 care, 정리 수납 서비스, 비대면 진료, 헬스케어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멤버십 아카데미로 명사, 추천 강연, 전통다도 및 명상 클래스, 명화, 아크테크 강좌 등 문화생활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드립니다. 안방 욕실 욕조와 변기, 샤워부스 분리되어 있어 호텔실 욕실 구조입니다. 드레스룸은 프리미엄 빌트인 퍼니처 브랜드 아르모 제품으로 블랙메탈 프레임, 유리도어, LED 무드 등이 설치되어 고급스러운 쇼룸 스타일로 실제로 보시면 더 만족하실 겁니다. 어나드 범어 현재 선착순 동호지정 분양 중으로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혜택 상담 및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1800-6188으로 전화주세요.